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음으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배워봤어요. 오늘 영준이가 준 밤 맛있게 잘 먹을게요. 항상 무엇을 먹기 전에는 잘 먹을게요 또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돼요. 다 먹고 나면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돼요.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리을로 시작하는 단어 복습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단어는 레몬, 리본, 라디오. 이제 혼자 말해볼래요? 같이 말해볼까요? 레몬, 리본, 라디오. 자, 그러면 미음으로 시작하는 단어 오늘 4개 배웠죠? 이것은 마이크, 마이크. 이것은 말, 말. 모기, 모기. 마법사, 마법사. 다시 한번 혼자 말해볼래요? 자, 이번엔 같이 이야기해 봅시다. 마이크, 말, 모기, 마법사. 마이크, 말, 모기, 마법사. 오늘 미음으로 시작하는 단어 배우고 나서 영준이가 그림을 그렸는데 그림이 너무 예뻐서 선생님이 담아봤어요.
자, 이 그림은 한글로 수박, 수박. 이 그림은 꽃, 꽃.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린 그림 피자, 피자. 그림 너무 잘 그렸어요. 미음으로 시작되는 단어하고 오늘 그림을 통해서 배운 단어들 잘 연습해서 다음 주에 만나요.